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게사 이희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뉴 카니발 9인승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자기아더뉴카니발구인승 럭셔리고요. 2020년식 2019년 11월입니다. 경희오토 진주세계 21,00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자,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블랙박스 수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상태 깨끗합니다. 핸들 자, 키로수 21,000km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봤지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블루바 투천 올루밀 하이패스 트렁크 방향이고요 자 슬라이드 도어 들어가 있습니다 앙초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차체 자세 장치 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후방 엔진룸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카니발 구인승 럭셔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무사하고고요. 썬루프 정품 내비 오토 슬라이드 노하이패스 블랙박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수입자 싸게 다 이사는 100% 신명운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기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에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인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 6 5일 연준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308-5 도이츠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키로수 21,292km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카니발 구인승 럭셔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전유 카니, 카니발 8865이 정도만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오늘 회원님 앞으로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사기다 이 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보이츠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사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더뉴 카니발 9인승 럭셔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